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정할 것도 다 정했으니 이제 시공이다. 전기 같은 이런 이카스러운 건 1도 모르는 나는 다른 시공도 어려웠지만 특히나 전기 쪽은 더 어려웠다. 철거, 샤시, 화장실, 목공 공사하는 중에 전기 시공도 견적을 받아야 해서 시간이 부족했다. 이 와중에 시공 기간에 맞춰 조명도 인터넷 주문도 해야 돼서 정신이 더 없었다. 전기 작업은 시간이 촉박해서 일단 집 가까운 데 있는 업체 두 군데서 견적을 봐달라고 요청했다. 우리가 요청한 견적은 조명 배선 작업, 조명 설치, 콘센트 옮기기 정도였다. 처음 견적을 봐준 곳은 두 품 반에서 세 품 정도 필요하다고 했다. 두 번째 업체는 네 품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같은 시공인데 한 품이 더 드는 이유는 인덕션 설치 때문이다. 인덕션, 컴퓨터, 에어컨 등 가전제품의 전력을 한 번에 많이 사용하면 누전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배선을 업그레이드하는 작업이 필요하다고 했다. 그니깐 전기 사용량이 한정되어 있으니까 한 번에 많이 쓰면 누전이 된다라는 말이다. 누전이 안 되기 위해서는 배선을 업그레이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이게 한 품을 더 들기 때문에 총 4품이 필요하다는 거였다. 우리 부부가 전기 사용하는 생활 방식은 쓸 때만 코드를 꽂고 불필요한 방등을 켜지 않고 그 다음에 외출 시에는 콘센트를 뽑기 때문에 누전이 될 만큼 전력을 과하게 사용하진 않을 것 같았다. 한정된 예산으로 한 품을 줄이고자 배선 업그레이드 작업을 하지 않고 첫 번째 업체로 하기로 했고, 첫 번째 업체에서도 인덕션만 따로 전력을 쓸 수 있게 콘센트를 만들어준다고 했다. 목공 작업할 때 조명 배선 작업을 같이 했고 생각보다 빨리 끝나서 남은 시간을 콘센트 추가 작업을 했다. 에어컨 콘센트가 왜 저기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거실 벽면 위에 있었다. 에어컨 선이 위에 달랑거리는 게 싫어서 밑으로 내려달라고 했다. 베란다에 스탠드 조명을 할 수도 있고 전자기기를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에어컨 콘센트를 내리면서 맞은편 베란다 벽에도 콘센트를 하나 더 만들어 달라고 했다. TV방으로 만들어질 작은 방에는 리클라이너 소파 전원선과 스탠드 조명 전원선을 꽂을 수 있게 소파 옆자리에 콘센트를 하나 더 추가했다. 안방에는 침대에서 핸드폰 충전을 할 수 있도록 컴퓨터 뒤에 있는 콘센트에서 선을 뽑아 맞은편 침대 옆에 하나 더 만들었다.
거실 한쪽 벽 가운데 콘센트가 있었는데 우린 거실에 TV를 두지 않을 거라 콘센트가 중간에 덩그러니 보이는 게 싫어서 구석탱이로 옮겼다. 그리고 식기세척기 자리와 인덕션 자리에 콘센트도 하나씩 빼줬다. 처음엔 콘센트를 한두 개 옮길 예정이었는데 방마다 어떻게 사용할지 생각하다 보니까 점점 옮겨야 할 곳들이 늘어나게 되었다. 시공자는 조명 배선 작업이 일찍 끝나서 일찍 퇴근하고 싶어 했지만 우리에게 붙잡혀 콘센트 작업까지 다 하시고 정시 퇴근하셨다. 콘센트 추가 작업을 하기 위해서 벽을 까고 전선을 뽑아서 벽을 타고 연결을 해줬는데 이렇게 깐 부분을 우레탄 폼으로 싸주셨다. 이렇게 까대기를 하고 마감하는 건 사실 전기 시공자가 꼭 할 필요는 없다. 직영공사를 하게 되면 시공과 시공 사이에 마감하는 부수적인 일이 있는데 이걸 누구의 역할이라고 단정짓기 어렵달까? 여튼 부탁드려서 해주셨지만 이렇게 전선들이 엉켜서 튀어나오게 돼서 도배 마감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돼버렸다. 시멘트와 물을 적절하게 섞어서 질퍽하게 만들어 바르면 된다고 하길래 해봤다. 이랬는데 못하는 거 아니야? 오, 진짜 나 잘하지 않아?
오, 잘하네.
너무 잘하지 않아? 지금?
자, 가운데도 많이 붙여.
이렇게
그렇지. 옳지. 오.
뭐지?
아까 처음부터 너가 할 걸 그랬네.
그러니까.
자.
이렇게 방 2개, 거실까지 까대기 한 곳들을 내일 들어올 도배 작업 전에 끝내야 했다. 미장을 다 하니 밤이 되었다. 직영공사 감리 역할은 대체 어디까지일까? 조명 예산은 정리하면 이렇다. 이제 진짜 전기 시공편 끝!